제발 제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지 좀 마세요, 아버지. 박성재의 목소리가 박진석 회장의 서재를 가득 메웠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 속에서 터져나온 외침이었다. 삼십 대 중반이 된 지금까지도 아버지 앞에서만 서면 떨리는 목소리를 감추려 애쓰는 자신이 한심했다. 하지만 박진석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차갑고 단단한 벽처럼 아들의 절규조차도 그 앞에서는 무력했다. 위스키 잔을 천천히 돌리며 박진석은 마치 하찮은 벌레를 바라보듯 성재를 내려다봤다. 간섭이라니? 아버지가 자식 걱정하는 게 간섭이냐? 걱정이요. 이게 걱정이라고 생각하세요? 성재의 손이 주먹으로 굳어졌다. 손톱이 손바닥에 박힐 정도로 꽉 쥐어졌지만 그는 느끼지 못했다. 온 신경이 아버지에게 집중되어 있었다. 박성재에게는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했던 여자가 있었다. 평범한 집안 출신이었고 가난에 가까운 배경을 지녔지만 그 여자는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사랑을 받고 자라난 사람이었다. 김민서. 그 이름만 떠올려도 성재의 가슴은 아직도 뛰었다. 민서의 순수한 웃음은 성재의 숨통을 틔워주는 햇살 같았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세상의 모든 짐이 어깨에서 내려가는 기분이었다. 재벌가의 아들이라는 무거운 짐도 아버지의 기대라는 압박감도 모두 사라졌다. 민서와 함께라면 미래가 두렵지 않았어요. 처음으로 진짜 행복하다는 걸 느꼈다고요. 성재의 목소리에는 십 년 전의 그리움이 묻어났다. 하지만 그 꿈은 오래가지 못했다. 박진석은 단호히 반대했다. 가문에 맞지 않는 여자는 절대 며느리로 들이지 않아. 이 말은 아버지의 확고한 신념이자 성재의 가슴에 깊은 상처가 되었다. 그 상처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아물지 않고 있었다. 아버지는 제가 행복한 게 그렇게 싫으세요? 행복. 그깟 감정에 휘둘려서 가문을 망치는 게 행복이냐? 박진석의 차가운 시선이 성재를 관통했다. 그 시선 속에는 아들에 대한 사랑보다는 통제욕이 더 짙게 배어 있었다. 가문, 가문. 평생 그 말만 하시는군요. 성재는 고개를 떨구며 중얼거렸다. 어린 시절부터 들어온 그 말이 이제는 목에 걸린 쇠사슬처럼 느껴졌다. 그래, 가문이야. 내가 누구 덕분에 지금까지 편하게 살았는지 생각해봐. 박진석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창가로 걸어갔다. 박성재는 아버지의 반대가 거셀수록 오히려 더 강하게 결심했다. 내 인생은 내 거야. 아버지가 정해주는 미래 따윈 원하지 않아. 때는 십 년 전 박성재는 민서에게 전화를 걸었다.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누르며 그는 자신의 결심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민서야, 우리 결혼하자. 아버지 허락 없이도. 전화기 너머로 민서의 놀란 숨소리가 들렸다. 잠깐의 침묵 후 그녀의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성재 오빠, 정말 괜찮을까요? 괜찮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게 뭐가 잘못된 거야? 성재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았다. 이틀 후 성재는 민서를 데리고 작은 성당으로 향했다.
은밀하게 준비된 작은 결혼식이었다. 화려한 예식장 대신 소박한 성당, 수백 명의 하객 대신 단 한 명의 증인. 이지혁이 증인으로 서 있었다. 중학생 시절부터 성재와 가장 가까운 친구였던 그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정말 괜찮겠어. 너네 아버지가 알면. 괜찮아. 기정사실이 되면 아버지도 어쩔 수 없으실 거야. 성재는 친구의 걱정을 손사래로 넘겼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이 꿈틀거리고 있었다. 민서는 흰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값비싼 웨딩드레스는 아니었지만 그녀의 얼굴에 번지는 미소가 어떤 드레스보다 아름다웠다. 성재는 검은색 정장을 차려입고 신부 옆에 섰다. 두 사람은 떨리는 손을 맞잡으며 서약을 나누었다. 세상의 축복을 받지 못한 결혼이었지만 성재의 눈빛에는 누구보다 확신이 담겨 있었다. 사랑합니다, 김민서. 평생 너만을 사랑하고 지켜줄게. 저도 사랑해요, 성재 오빠. 두 사람의 목소리는 작은 성당 안에 울려 퍼졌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둘만을 위한 무대 같았다. 결혼식이 끝난 후 성재는 민서의 손을 꽉 잡으며 속삭였다. 유학 가자. 결혼식 끝나면 바로 떠나는 거야. 거기서 우리 새로운 삶 시작하자. 정말요? 아버님께서 그렇게 반대하시는데. 민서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났다. 하지만 성재는 자신감에 차 있었다. 걱정하지 마. 이미 모든 준비는 끝났어. 내일 아침 비행기로 떠날 거야. 민서는 눈물을 머금은 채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눈물이 기쁨 때문인지 걱정 때문인지 성재는 알지 못했다. 하지만 그 행복은 하룻밤을 넘기지 못했다. 출국을 앞둔 그날 아침, 성재는 민서를 만나기 위해 약속 장소로 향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새로운 나라에서 시작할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다. 하지만 민서는 나타나지 않았다. 한 시간을 기다려도 두 시간을 기다려도 그녀는 오지 않았다. 성재는 불안해하며 민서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기계음뿐이었다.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성재는 민서의 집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그곳도 비어 있었다. 이웃들에게 물어봐도 아무도 민서의 행방을 알지 못했다. 어제까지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사 간 것 같더라고요. 이웃의 말에 성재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어제까지 함께 미래를 꿈꾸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것이다. 공항에 홀로 남겨진 성재의 두 눈은 무너져 내렸다. 출국 게이트 앞에서 혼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졌다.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의심만이 맴돌았다. 아버지가 손을 쓴 건 아닐까? 하지만 확신할 수는 없었다. 민서가 스스로 떠났을 가능성도 있었다. 갑작스러운 결혼에 대한 부담감, 재벌가로 시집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그녀를 도망치게 했을 수도 있었다. 그 후로 십 년이 흘렀다. 다시는 아버지 뜻대로 살지 않을 거야. 그 다짐은 매일 밤 성재의 가슴에 새겨졌다.
아버지의 그림자는 여전히 짙게 드리워져 있었지만 성재는 이제 굴복하지 않으리라 결심했다. 사랑, 그딴 건 없어. 내 인생의 결혼은 이제 없어. 성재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살아갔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민서를 그리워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지은오가 나타났다. 이 지역의 생일 파티에서 처음 지은오를 마주쳤을 때 성재의 가슴이 이상하게 뛰었다. 십 년 만에 느끼는 설렘이었다. 지은오는 맑은 미소와 사람을 감싸 안는 따뜻한 말투를 가진 여자였다. 그녀는 십 년 전 민서를 떠올리게 했다. 청량한 바람처럼 불어와 성재에 굳어있던 마음을 서서히 흔들어 놓았다. 오늘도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릴까요? 지은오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귀에 감겼다. 성재는 커피 맛보다는 그녀의 미소를 보기 위해 매일 지은오가 일하는 카페를 찾았다. 은오 후배, 혹시 시간 되면 같이 저녁 먹을래요? 드디어 용기를 내어 고백한 성재였지만 지은오의 대답은 정중한 거절이었다. 죄송해요. 제가 요즘 일이 많아서 시간이 잘 안 나네요. 다음에 꼭 같이 먹어요. 하지만 성재는 포기하지 않았다. 천천히 다가가면 된다고 생각했다. 시간이 지나면 그녀도 마음을 열어줄 것이라고 믿었다. 그런 성재의 일상에 다시 아버지가 개입하기 시작했다. 요즘 자주 사무실을 비운다면서? 어느 날 저녁 박진석이 성재를 불러 세웠다. 성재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아버지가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업무에 지장 없는 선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장이 없다고? 내가 매일 같은 카페에 들르는 걸 모를 줄 알았나? 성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아버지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지은호와의 만남까지. 지은오 라고 했던가? 내가 지금 허우적대는 아가씨 이름이? 박진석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말에 성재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십 년 전의 악몽이 다시 시작되는 것 같았다. 아니에요. 그냥 단골 카페일 뿐이에요. 성재는 거짓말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다. 하지만 아버지의 차가운 시선은 그의 거짓말을 단번에 꿰뚫어 봤다. 거짓말하지 마라. 내 표정을 보면 다 알 수 있어. 아버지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성재가 근무 시간에 자주 사무실을 비운 사실, 누구와 어디에서 시간을 보냈는지까지 마치 그림자처럼 모든 걸 지켜본 듯했다. 은오 후배는 건들지 마세요, 아버지. 이번엔 정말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 않을 겁니다. 성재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속에는 단단한 결기가 깃들어 있었다. 십 년 전과는 달랐다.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겠다는 의지가 있었다. 그건 두고 볼 일이지. 박진석의 얼굴에 서늘한 미소가 번졌다. 그 웃음 속에는 이미 일을 꾸미고 있다는 기묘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이번에는 예전과 다를 수 있다는 걸 알아둬라. 내가 이미 한번 실패한 남자라는 사실을 말이야. 무슨 뜻입니까? 그 카페 아가씨가 널 어떻게 볼까? 십 년 전에 약혼자를 버리고 도망친 남자, 결혼도 실패한 남자 말이야. 성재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다. 아버지는 지은오에게 자신의 과거를 폭로할 작정인 것 같았다. 그것도 왜곡된 버전으로. 아버지, 적당히 선을 그어라. 그 아가씨를 위해서도. 박진석이 자리를 떠나며 던진 마지막 말이 성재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협박인지 경고인지 알 수 없는 그 말이. 그날 밤 성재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아버지의 경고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십 년 전의 일이 반복될까봐 두려웠다. 불안에 휩싸인 성재는 지은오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녀의 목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조금은 진정될 것 같았다. 하지만 차갑게 들려온 건 전원이 꺼져 있다는 기계음뿐이었다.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거나 전파가 닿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성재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평소에 지은오가 전화를 꺼두는 일은 없었다. 불안한 마음으로 성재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은오 후배, 괜찮아요? 전화기를 왜 꺼놨어요? 혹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죠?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읽은 표시도 뜨지 않았다. 손에서 떨어진 휴대폰이 바닥에 부딪히며 울리는 소리조차 성재의 가슴을 도려냈다. 십 년 전 민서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와 똑같은 상황이었다. 설마 또. 성재는 침대에 앉아 머리를 감싸쥐었다. 과거의 악몽이 다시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았다. 다음 날 아침, 성재는 평소보다 일찍 카페로 향했다. 지은오를 보고 싶었고 어젯밤의 불안이 기우였기를 바랐다. 하지만 카페에 도착한 성재를 맞이한 것은 절망이었다. 어? 은오 후배 오늘 출근 안 했어요? 카운터에 서 있던 다른 직원에게 물어본 성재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러고 보니 오늘 하루 종일 못 봤는데요. 직원의 대답에 성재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다. 하필 아버지와 그 대화를 나눈 바로 다음 날. 혹시 지금 은오 후배랑 전화돼요? 글쎄요. 한 시간 전쯤 전화했을 때는 전화기가 꺼져 있긴 했는데 또 배터리 다 됐나 봐요. 희망이 무너져 내리듯 성재의 어깨가 주저앉았다. 눈가에 맺힌 눈물이 흐르며 성재는 속삭였다. 이럴 줄 알았으면 고백이라도 했어야 했는데 더 가까이에서 지켜줄걸. 성재는 카페 앞에 서서 무력감에 휩싸였다. 십 년 전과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있었다. 갑작스러운 실종, 아무런 설명 없는 이별. 박성재는 지은오의 휴대폰으로 계속 전화를 걸어봤다. 하지만 여전히 꺼져 있다는 안내음성만 들렸다. 문자 메시지도 보내봤지만 답이 없었다.
또, 또 이렇게 되는 건가? 성재는 카페를 나와 길거리를 걸으며 중얼거렸다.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는 거리에서 혼자만 멈춰선 기분이었다. 지은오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정말 자발적으로 떠난 걸까? 아니면 십 년 전 민서처럼 누군가의 압력에 의해 사라진 걸까? 박진석이 정말 손을 쓴 걸까? 성재는 아버지의 서늘한 미소를 떠올렸다. 그 자신만만한 표정, 이미 모든 계획을 세워둔 듯한 여유로운 태도. 이번에는 예전과 다를 수 있다는 걸 알아둬라. 아버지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성재의 과거를 지은오에게 말했을 가능성이 높았다. 그것도 왜곡된 버전으로. 박성재는 가슴을 찢는 후회와 분노 속에서 무릎을 꿇었다. 한적한 공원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며 눈물을 흘렸다. 왜? 왜 또 이런 일이? 십 년 전의 상처가 다시 벌어지는 기분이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 자신에 대한 분노, 아버지의 권력 앞에 무력한 자신에 대한 절망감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 절망의 밑바닥에서 성재는 다시 다짐했다. 이번엔 절대 아버지 뜻대로 두지 않아. 지은오만은 내가 찾아내고 말 거야. 성재의 붉어진 눈빛 속에는 결연한 불꽃이 타올랐다. 십 년 전에는 너무 어리고 순진했다. 아버지의 권력과 영향력을 과소평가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민서는 못 지켰지만 은오 후배만은. 성재는 주먹을 꽉 쥐며 일어섰다. 이번에는 아버지와 정면 승부를 벌일 각오가 되어 있었다. 회사에서의 지위를 잃더라도 재산을 포기하더라도 지은오를 찾아내고 말겠다는 결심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불꽃은 또 다른 파국을 예고하고 있었다. 아버지와 아들 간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았다. 성재는 휴대폰을 꺼내 이지혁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 싸움에서 혼자일 수는 없었다. 지혁아, 나야. 도움이 필요해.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이상한데. 십 년 전 일이 또 일어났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절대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성재의 목소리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의지만큼이나 깊은 절망도 함께 묻어 있었다. 과연 지은오의 행방은 무엇일까? 박진석이 꾸민 음모는 어디까지일까? 그리고 박성재는 아버지의 거대한 그림자를 뚫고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 성재의 긴 밤이 시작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밤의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더 큰 시련일지, 아니면 마침내 찾아온 희망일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이번 영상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꼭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들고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편도 꼭 놓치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